네, 안녕하십니까. 이상민 작가입니다. 책쓰기, 기획출판이 안 된다고 너무 실망은 하지 마라. 오늘 이런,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책쓰기, 기획출판 안 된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라. 어, 여러분들이 이 기획출판을 하는 것이 옳죠. 그리고 어, 이렇게 프로 작가에 데뷔하는 것이 맞습니다. 어, 책을 써가지고 출판사로부터 출판 비용과 마케팅 비용을 받는다. 이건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죠. 소위 이제 프로로 나가는 거죠. 음, 이제 부모니, 부모의 어떤 이 보호, 이걸 벗어나가지고 자기 스스로가 독자적으로 돈을 버는 상징적 의미를 띠는 겁니다. 아, 돈을 받고 책을 낸다. 사회로부터 돈을 받는다는 것은 굉장히 상징적 의미가 있어요. 돈을 내가 지금까지 주고 살아왔거든. 학교에 돈을 주고, 학원에 돈을 주고, 책 사보는데 돈을 주고 이렇게 살아왔거든. 이런 상황에서 이제 돈을 받는 이런 걸로 이제 바뀌었다. 굉장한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굉장한 의미를 가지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획출판을 하고 인세를 받고 강연비를 받고 이렇게 해서 부자가 되고 이런 것들, 이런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굉장히 바람직하고 좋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책을 열심히 썼음에도 불구하고 기획출판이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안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기획출판이 안 됐다. 일반적으로 봐서요. 일반적으로 봐서는 실력이 떨어지고 부족한 겁니다. 일반적으로 봐서는요. 그러나, 그러나 반드시 백 퍼센트 그렇다고 할 수는 없는 겁니다. 백 퍼센트. 이 사람의 실력이 너무나 출중해. 너무나 출중한 원고를 썼어. 그런데 기획출판이 안 될 수 있는 겁니다. 아, 이거 진짜입니다. 네, 진짜예요. 원고가 너무 출중해. 근데 기획출판이 안 될 수가 있어. 왜? 일단 지금 상황으로 좀 말씀드리면요. 지금은 대한민국의 경제가 다소 어렵습니다. 금리가 올라가고요. 부동산과 주식이 떨어지는 등 굉장한 경제 변동기입니다. 자영업자들도 힘들고요. 직장들도 힘들어서 해고하겠다 이런 이야기도 하죠. 출판사도 예외가 아니에요. 출판사가 뭐 성령이다 이런 거 아니잖아. 출판사 돈 없잖아 말이야. 더 없잖아 오히려. 책을 내는데 더 신중하고 더 깐깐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기 때문에 좋은 원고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이유들로 계약이 안 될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하버드 법대를 나왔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공학에 대한 책을 쓴 거야. 공학에 대한 책을, 기계공학에 대한 책을 쓴 거야. 하버드 법대인데 기계공학에 대한 책을 쓴 거야. 객관적으로 봐서 하버드 법대 나왔으면 책 내는 게 맞아 안 맞아? 맞잖아요. 그런데 이게 저자의 결이 안 맞기 때문에 책을 못 낼 수 있는 상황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왜? 경제가 좀 어렵거든 지금.
일반적으로요, 저자의 어떤 결이 안 맞으면 책이 안 나올 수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고를 잘 쓰면요, 이거를 뚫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수강생분들도 이런 걸 뚜, 굉장히 많이 뚫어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경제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게 좀 잘 안 뚫릴 수도 있는 거예요. 있는 겁니다. 뭐해도 탁월한 원고를 써도 마찬가지죠. 내가 탁월한 원고를 쓰더라도 여러 가지 이유들, 내가 아직까지 성공하지 못했다 등등의 이유들로 해서 책이 또 안 될 수 있는 겁니다. 과거에는요. 그리고 우리, 우리 연구소의 수강생분들 대부분이요, 성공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책을 내가지고 성공자의 반열에 올랐어요. 아무런 스펙이 없고 연봉도 일억이 안 되고 대학도 명문대가 아니고 나이도 젊고 이런데 책을 내가지고 강연해가지고 억대 연봉 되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세바시 나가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강연 많이 나가신 분도 있고, 조선일보 인터뷰하고 뭐 이 등등 있단 말이에요. 있는데 지금 뭐다 이게 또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 가지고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겁니다. 아무리 잘해도요, 여러분들이 또 운이 안 따라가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내가 A라는 파트로 책을 썼어. 근데 A라는 파트의 책이 대형 작품이 나오잖아. 그럼 여러분들 책이 출판 안 됩니다. 내가 여러분들 원고를 잘, 잘 썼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내가 지금 A라는 분야로 책을 썼는데 A라는 분야로 해서 책이 지금 백만 부씩 나가, 나가는 책이 있잖아. 그럼 그 책하고 내하고 싸울 거 아니야. 출판사 입장에서 왜 내겠냐고, 내 책을. 안 내지. 내면은 그거 뭐 하는 거야? 머리에 총 맞은 거지. 맞잖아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물론, 물론 경제가 활황 상황에서는 이런 것이 또 가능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극단적으로 경기가 어려운 이런 상황 속에서는 조금 힘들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원고를 굉장히 잘, 잘 썼음에도 불구하고 기획 출판이 안 된다. 자, 제 이야기 드릴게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대부분이 원고를 못 썼기 때문에 계약이 안 되는 겁니다. 그거 맞아요. 근데 이십 퍼센트 이상은 원고를 잘 썼음에도 불구하고 자비 출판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감안을 해야 돼요. 있다는 거를. 있다는 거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너무 실망을 하지 말라는 거야. 너무 실망을. 그리고 다음 페이스로 넘어가는 거야. 다음 페이스가 뭔데? 일단 이거 책 자비 출판하고, 그리고 강연 준비, 그 다음에 컨설팅 준비, 대학 교수 될 준비, 대기업 임원 될 준비, 그 작업들을 해나가라는 그 해, 해나가라는 거예요. 이거 안 된다고 해가지고 골방에 처박혀가지고 피 같은 시간 날리는 이런 멍청한 짓을 하지 마라 이거야. 이런 멍청한 짓을 하지 마라 이거야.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라 이거야. 책을 쓰는 데 있어가지고요, 너무 많은 기대를 하잖아. 그럼 책을 못 씁니다. 이 책을 통해서 내가 벼락 부자가 되겠다. 이 책 못 씁니다. 이거, 이거 안, 절대 안 돼요. 예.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성공 안 하는 거는요, 여러분 자체에 달린 거예요. 여러분 자체에. 여러분 자체에 힘이 있어야 됩니다.
회사, 회사 생활 지금 개판으로 하고 있어. 근데 책 쓰면 일확천금 된다. 천만의 말씀이죠. 자기가 이십 년 동안 직장 생활 했는데 아무 회사에서 승진도 안 되고 뭐 아무것도 안 된다. 그런데 책 쓰면 자, 잘 된다. 절대 안 되는 거죠. 지금 기업 경영해가지고 기업에 빚이 뭐 백억이나 있고 지금 막 파산해가지고 지금 막 빚쟁이 찾아오고 하는데 뭐 책 써가지고 벼락천금 얻는다. 아, 절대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자기로부터 올라와서 결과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하기 때문에 자기 자체에 기운이 있어야 되고 자기의 삶을 온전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자기가 지금 비록 성공하지 않았다 하더라도요. 아침 여섯 시에 출근하고요. 밤 열 시에 퇴근하고요. 삼시세끼를 규칙적으로 먹고요. 열심히 독서하고요. 직장 상사 시킨 대로 열심히 하고요. 그 이상 뛰어넘어가지고 자기가 또 응용해서 일하고요. 이렇게 착실하게 살아온 사람들은 지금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지, 이 사람이. 하지만 이 사람은요, 뭐야, 굉장히 단단한 경금이 돼 있는 거야. 이 사람은 조금의 반응이 오, 오면은 금방 터집니다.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아유, 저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성공했네. 절대 아니에요. 올바른 삶을 오랫동안 살아온 거지. 이게 쌓였기 때문에 터지는 거야. 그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돼요. 그걸 기억해야 돼. 자기 삶으로부터 올라오는 거거든. 네. 기획 출판이 안 됐다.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자기의 삶을 올바르게 살고 있다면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기획 출판이 됐다 하더라도 자기 삶이 엉망이면은 기획 출판 다시 잘 안 돼. 안 되는데 요행이 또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야. 막 이렇게 막 돌아가다가 될 수도 있잖아. 하지만 잘 안 될 겁니다. 앞으로 미래가. 자기 삶 자체가 발라야 돼. 생각도 발라야 되고. 생각과 행동에서 인생이 결정되는 거거든. 기본적으로 이게 쌓여야 되거든. 십 년, 이십 년씩. 그래서 결과가 나온단 말이에요. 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경제가 어려워지고 기획 출판이 안 되는 그런 어떤 일들이 좀 많아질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믿고 가야 돼요. 믿고 가야 됩니다. 세계적인 작품들도 기획 출판이 안 된 책들이 많이 있다. 이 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믿고 가야 되고 다음 페이스로 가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기획 출판이 된 분들도 여기서 우쭐하지 말고, 에? 잔치하는 건 좋아. 어? 소 잡고 뭐 돼지 잡고 좋아요. 잔치를 하는 건 좋아. 보통 뭐 기획 출판 하신 분들 보니까 와이프 부부 둘이서 이렇게 브루스 추고, 에? 와인 이렇게 해가지고 브루스 추고 음악 틀어놓고 뭐 춤추고 했다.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 보니까 우리 수강생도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남편과 브루스를 추면서 샴페인 한잔 하면서 어? 축포를 터뜨렸다. 어? 케이크 큰 거 사, 큰 거 사와가지고 했다.
누구는 뭐 동네 잔치했다 이런 분도 있고 지금 이런, 이런 분 있는데 그 아버지가 좋아가지고 막 잔치, 동네 잔치를 해가지고 막 돼지 잡았다 이런 분도 있고 이렇던데 뭐 좋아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멈추면 안 되고 계속 성장해 나가야 됩니다. 그렇죠. 참고로 저도 첫 책이 기획 출판되었을 때 굉장히 흥이 났습니다. 굉장히 흥이 났, 들고 뛰었어요. 너무 좋았지. 예. 그리고 나서 다시 원점에서 승부를 또 해나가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이 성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인생은 계속되, 계속되는 것이고 도전은 계속되는 것이다. 한 차례의 도전이 실패했다고 절대 주눅들 필요가 없다. 인생의 도전은 영원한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승부를 계속해야 되고 반드시 승리해야 된다. 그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뭐다? 여러분의 페이스를 지켜나가야 되고 계속 밀고 나가야 되는 것이다. 실망하지 말고, 그리고 너무 우쭐하지 말고 one pace 지키면서 죽기 살기로 개고생 이빠이 하면서 가는 거야. 인생이 이빠이 하면서. 젊을 때 고생은 돈을 주고도 사서 한다는데, 어? 몸살 나고, 씨, 코피 나고 콧물 나고 눈 퉁팅팅 붓고 이래 가면서 가는 거 아니겠어요? 이래 해가면서 가는 거지. 느긋하게 누워가지고 뭐 뭐냐 이게 안 된다 이거예요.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마음을 다부지게 먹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예, 기획출판 안 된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파이팅 하시고 고생하시고 가야 됩니다. 우리가 고생을 좀 해야 됩니다. 고생을. 고생을 좀 해야 돼. 인생은 피와 땀과 눈물로써 내공이 만들어지는 거거든. 예수 마구간에서 태어나가지고 막 한 거 아니에요. 부처 왕자의 지위를 포기하고 개고생을 하면서 득도한 것이거든. 어, 공자 어, 상갓집 개로 불린 것이거든. 어. 이 성인들이 고생을 많이 한 거예요. 젊을 때부터. 그래가지고 성인이 된 거야. 미국의 아이비리그가 생긴 이후부터 성인의 맥이 끊겼다라고 하거든. 왜? 스무 살부터 하버드 출신이라고 하면서 에헴 하면서 수염 잡고 하니까 고생이라는 걸 안 해. 안 하니까 어떻게 돼? 미래가 없는 거야. 젊을 때는 밑바닥 박박 기고 개고생해야 되는 게 이게 정석인데, 정석 플레이 안 하니까 공자 같은 사람이, 소크라테스 같은 사람이 안 나온다 이 말이야. 실패를 당연히 해야 되는 거야. 실패를 해야 돼요. 젊을 때부터 너무 성공하면 이거 위험해. 나는 사실 그래서 이십 대와 삼십 대 초반에, 그러니까 이십 대 후반과 서른 초반에 너무 성공하는 분들을 개인적으로는 좀 염려의 시각으로 바라봅니다. 예. 아무튼 그래. 뭐 이야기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기획출판 안 된다고 실망하지 말고 개고생하는 것이 오히려 보약이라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승부를 해나가길 바랍니다. 충분히 돼요. 음, 그리고 인간이란 존재는 미물이잖아. 미물이 평가한 거에 주눅들 필요 없어. 군마가 신이 아니잖아. 어? 나도 신이 아니고 서로 뭐야 실수할 수 있는 거야. 실수와 실수가 박자를 이렇게 칠 수 있는 거단 말이야. 그거를 알고 가라는 거예요. 주눅 들지 말고 자기의 베이스 지키면서 쭉쭉 밀고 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돼야 돼? 대한민국 한번 바꿔야 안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가야지. 어, 바꿔야지 대한민국 한번. 맞잖아요. 그렇게 가야 됩니다. 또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